네, 자, 안녕하세요. 토익스피킹 알려드리는 마리아쌤입니다. 우리 유튜브 학생들을 위해서, 유튜브로 토익스피킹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열한 번째 토익스피킹 모의고사 올렸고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네. 자, 그러면 일 번 지문에서 어떤 단어를 좀 더 주의하셨어야 하냐? 정말 많이 계속 제가 다뤘던 단어들이긴 한데요. 지역할 때 local이라고 많이 읽으세요. 자, 발음 기호 보이시죠? local, local. 첫음을 모음을 두 개를 넣어주세요. local 이렇게. 그 다음에 경력할 때 career라고 많이 하세요. 어, 아니요. 발음 기호 보이시죠? career, career, career. 네, 보통 이렇게 한국어로 적으면 안 되지만 이해를 쉽게 돕기 위해서 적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장학금 제도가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 scholarship도 이렇게 읽으시는 분 가끔 있으세요. scholarship, scholarship 이렇게 하셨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첫음은 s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she예요. scholarship, scholarship 이렇게 봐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게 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이게 한국어 때문에 레크레이션 이렇게 읽으시는 분 많아요. 지금 여기서는 오락 활동에서 recreational 나왔는데 이거 명사형이 recreation, recreation, recreation 중간에 ation 이렇게 넣어주세요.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설할 때 facility, facility, facility. 그래서 facility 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 등산하다 하는데 저기서 b가 무, 묵음이에요. 소리가 안 나는. 그래서 climbing 하시면 안 되고 climb, climb. 그럼 저기서 암벽 등산했을 때 rock climbing, rock climbing 하고 rock climbing 이렇게 읽으셨어야 돼요. climbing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보고 계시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이 이런 병원 그림이 나왔는데요. 장소는 hospital, inside 실내다, hallway 복도다 다 괜찮겠고, 의사 가운을 입고 있다, hospital gown 입고 있다 하시면 되겠고, 청진기 이렇게 우리가 좀 더 어려운 단어를 다 외울 수가 없겠죠. 이게 토익 스피킹이니까 medical tools 의료 도구를 착용하고 있다 정도 하시면 돼요. 청진기 이렇게 목에 걸고 있거나 뭐 귀에 걸고 계시면 they are wearing some medical tools. 아니면 그걸 사용하고 있으면 they are using some medical tools 이렇게 넣어주시고, 똑같은 뭐뭐를 보고 있는 거 이게 또 포인트겠죠? Looking at the same paper 하고 뭐 더 붙일 거는 it seems like they're having a discussion 토론을 하고 있다라든지, 오른쪽에 창문 보이고요. 뒤쪽에 문 보이네요. 이런 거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 자, 파트 쓰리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When was last time 나왔어요. 스트레스 받기보다 좀 더 편안했던 가장 마지막 순간은 언제였나요? 어디에 계셨나요? 자, 답변하실 때 The last time I felt more relaxed than stressed was yesterday. 이렇게요.
<clears throat> 저는 어제라고 할게요. 어제 주말이었거든요. <laughs> 어제. 어디 있었냐? 어, 집에 있었습니다. I was at home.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at이니까는 어, 공간, 그 장소인데 건물 단위 넣으세요. I was at my friend's house. I was at a shopping mall. I was at a movie theater. 자, 방 얘기하고 싶으면 in이에요. I was in my room. I was in a living room. 이렇게 들어가는 거. 길거리는 on이죠. 혹시나 아시죠? I was on the street. 이렇게 하시는 거. 자, 그 다음에 오 번에서는 take it easy 하면은 어, 쉽게 하다, 천천히 하다, 느긋하게 하다예요. 여러분들이 예전에 보다도 좀 더 느긋하게 하고 더 편안함을 느끼고 싶습니까? 앞으로? 어, 그러고 싶죠. Would like to를 붙여주세요. 기꺼이 뭐뭐 할 의향이 있다. Yes, I would like to uh, take it easy and be more relaxed than before because I can recharge my batteries and I can get motivated. 이런 거 넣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육 번에서는 what kind of activity, 어떤 활동들을 would you like to do, 하고 싶어 하느냐. 어, the most, 가장 많이 하고 싶어 하는 거 to feel relaxed, 좀 더 편안함을 느끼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만능 답변에 음악 감상이 있어요. 그래서 I would like to listen to music to feel relaxed, 좀 더 relax 하기 위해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은 음악, 좋은 음악 들으면 when I listen to some great songs that cheers me up, cheer up 한다 하죠. Cheers me up 하면 나의 기분을 좀 up 시켜준다. 다운돼 있다. 너무 이제 depressed 돼 있다가도 조금 이걸 올려준다. I'm a big fan of 하고 가수 이름 넣어보시고 난 뭐 예를 들어서 비티에스의 big fan이다 하면은 I'm a big fan of B T S 이런 것도 해보시고 listening to their music, 그런 음악을 들으면 makes me feel good. It makes me feel good. 기분이 확실히 좋아진다. 요즘도 많이 쓰나요? 소확행? 그 영어를 어떻게 할까 제가 고민해 보니까 이런 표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It makes me feel good. 소확행이에요. 자꾸 소소하지만 확실히 기분 좋아지는 좋은 음악을 듣는 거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표 바로 가겠습니다. 표에서 첫 번째 질문은요. What is the first thing at the conference? 컨퍼런스에서 첫 번째가 뭐고 Who is going to lead the event? 누가 그것을 진행하느냐? 첫 번째 줄을 읽으시면 됩니다. 자, 제 수업 들었던 분 저랑 같이 읽어볼까요? 첫 번째 줄. From nine to ten A M there will be a keynote speech on opportunities in the next tourist season by Hamish Fell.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네요. 자, 항상 기억하실 거 from 시작 시간 to 끝난 시간 there will be a 행사 on 주제 by 진행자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에서는요. I know we have a lunch buffet in the cafeteria at the conference. 점심 뷔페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how much extra should I pay for lunch? 추가 돈 얼마나 더 내야 되나요? 했어요.
No, actually not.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고 the rate is, 비용이 지금 sixty dollars, 육십 달러인데요. Please note that lunch will be included. 점심값도 다 포함되어 있을 예정입니다. 자, 요거 문장으로 말씀하실 때 please note that lunch will be included. 그거 중요하죠. 그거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봐주시고 구 번에서 Julie Bishop is an excellent presenter. I heard that she'll be leading some of the sessions in the conference this year. 자, Julie Bishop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뛰어난 발표라는 거, 발표가라는 걸 알고 있고, 그녀가 몇 가지 순서를 진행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이 진행하는 거 디테일, 세부적으로 다 말해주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네, 혹시 어, 화면 조금 잘리나요? 어, 어, 맞아요. 저기까지 글자. 좋습니다. 여기 표를 좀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네. 공통정보 한 번에 줄리 비숍 씨가 하는 거 두 개가 잡혀 있습니다. Sure, there are two sessions scheduled by Julie Bishop. First, from eleven a m to noon, there will be a workshop on social events highlighting local attractions by Julie Bishop. 또 해도 되고 생각해도 되고. 자, 두 번째 행사. Next, from three to four p m, there will be a presentation on how to make improvement on local tourism industry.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 저랑 같은 속도로 한번 좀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쉬운 답변이잖아요. 근데 음, 아, 조금 안타깝지만 느려서 이 삼십 초 안에 이걸 다 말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조금 속도를 내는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저가 이렇게 얘기할 때 같이 말씀해 보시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연습하시기에. 자, 그 다음에 십 번에서는요. 딱 포인트만 알려드리면은 그 듣기 포인트가 Customer Survey Form. Survey 들었으면 사실 끝난 거예요. 제 수업 들었던 친구들은. 어, 아니면 유튜브만 봤어도 제가 survey 관련해서 앞전 모의고사에서 파트별 설명할 때도 몇 번씩 했던 얘기들입니다. 자, New Exercise Video Series가 있는데 그거가 출시가 됐고 고객님들이 어떠신가 궁금해서 설문조사를 돌렸는데 너무 여기 밑줄 친 거 hardly anyone, hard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다요. 이 문장을 부정으로 해석하셔야 되세요. Hardly anyone emailed back to us는 이메일을 다 보냈지만 거의 아무도 우리한테 다시 이메일을 돌려주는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되겠고 이 사람 원하는 거는 how we can encourage our customers, 어떻게 하면 우리 고객을 동기부여 시켜줄 수 있을까? To fill out the survey forms, 설문조사 양식을 채우고 and send them back to us, 우리한테 다시 보내도록 어떻게 하면 encourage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키워드는요, 여러분들이 customer survey, exercise videos 넣으시고 the problem is that we don't know how to encourage customers to fill out the survey 요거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결책 뭐 할까요? 편하게 이제 더 사람들이 쉽게 할 수 있게 이메일은 또 열어봐야 되잖아요. 카톡이나 문자로 완전 링크로 바로 주는 거죠. I think it's a good idea to send the link to people. It'll be very convenient for them. 그 다음에 작은 선물을 주는 거죠. 어, 이렇게 who fill out the survey. 아, 여기 out이 조금 잘렸네요. Filled out. 작성했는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게 어떨까? Why don't we give some small gifts to people who filled out the survey? 그 다음에 제가 요 표현 쓰거든요. We can sweeten the pot. 그래서 어, 솥을 달게 하다인데 한국말로 하면 제일 가까운 뜻은 구미가 당기게 하다. 오고 싶게 하다. 아, 좀 더 뭐 이거 다 작성하시면 커피 쿠폰 무료로 다 드려요. 뭐, 어, 커피가 무료야? 아, 설문조사 작성해볼까? 이렇게 좀 더 구미가 당기게 하다. 이렇게 할 때 써요. 파트 오를 위해서 제가 진짜 마케팅 책, 책도 여러 권 읽고 되게 많은 시간, <laughs> 십 년 가까이 시간을 파트 오 연구하는데 또 많이 소, 시간 보냈는데 이게 없어진다니 참 저는 아쉽습니다. <laughs> 마지막 파트 오 해석이었습니다. 네, 요번 달 칠월 달 그리고 팔월 일일까지 치실 분들은 팔월 일일, 이일까지죠. 네, 그때까지는 요 파트 오 나오니까요. 설문조사 유형은 요렇게 푸시면 됩니다. 달력 확인해 볼게요. 팔월 네, 일일까지네요. 딱 팔월 일일 일요일까지. 팔월 칠일부터 이제 시험이 바뀌고 요 파트가 빠지게 됩니다. 팔월 칠일 이후에 보실 분들은 요거 지금 skip하셔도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어, 대학생들은 어떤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그들이 스스로 과목을 초, 이렇게 선택을 하면서 어때요? 우리는 이미 그렇게 하고 있죠? Yes, I think that's a good idea. 그러면은 university students, 대학생들은 can learn how to set a goal and achieve it. 스스로 과목을 설정하면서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달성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 It will motivate them. 그들에게 더욱더 동기부여가 될 것이고 they will study hard. 열심히 공부를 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스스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할 가능성이 높다. They are more likely to find out their talents on their own. 이런 표현을 한번 써보시고 뒷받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마토스, 마리아쌤 토익스피킹 들은 친구들은 여행 콤보 넣으시면 됩니다. 스스로 배낭여행 갔다 왔던 거 넣으시면 됩니다. 자, 목표를 설정하다, set a goal. 그 목표를 달성하다, achieve. 그 다음에 그거를 남의 도움 없이 스스로 아, 나 이거 잘하고 이거를 좀 어렵구나. 요즘 시대는 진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 똑같이 인풋을 넣었는데 아웃풋은 사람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내 아웃풋이 가장 큰 영역은 어떤 것인가를 스스로 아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on one's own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without any help, 도움 없이라는 뜻입니다.
자, 요렇게 어, 전체 파트 풀이해드렸는데 도움 되셨길 바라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laughs> 설정해 주시고 여러분들 토익스피킹 단기간 고득점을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